안녕하세요. 저희는 내가 그리는 도시 주민참여 예산 사업 공모전에 참가하게 된 성남나라 도조공주의 김지혜, 김민성, 문재희, 최예은, 한재희입니다. 우선 저희가 낸 사업안은 동지역 사업으로 탄천 인근 공간 재정비 사업인데요. 발표하기 전에 앞서 여러분은 천당 아래 분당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네, 특히 성남 거주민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속언입니다. 이것은 도시계획적으로 성남시의 오랜 시사점인데 일기 신도시, 이기 신도시의 분당 및 판교 시가지와 중원구, 수정구의 구시가지의 전체적인 격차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분당 지역에서 태평동이나 신곡동으로 넘어오면 나머지 인프라 시설이 미흡하다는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성남시의 지역 격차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탄천 인근 공간 재정비 사업이라는 주제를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성남시 수정구 신곡동 탄천 민물고기 습지생태원 농구장 인근 주변으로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구월까지 약 육 개월로 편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서 사월 한 달은 대상지 선정을 계획하고 있고 이어서 사월부터 팔월까지는 탄천 인근 공간 재정비 사업을 착공하고 구월에 사업 준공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소요 예산은 약 일억 원으로 이 사업의 필요성은 환경 재정비를 통해 기존의 낙후된 녹지 공간을 개선하여 인근 주민에게 더 쾌적한 여가 공간을 제공할 필요성을 반영하였습니다. 향후 이십일 세기에 부합하는 지속 가능성을 필두로 커뮤니티 공간을 마련하고 인간과 자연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성남시의 복합 문화 복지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이것은 조명을 설치하는 방법인데요. 태양광 조명을 이용하여 공원에 설치해 밤에도 사람들이 안전하게 공원에서 산책이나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명 보수 작업을 통하여 탄천로 밑의 공간과 탄천공원의 입구가 너무 어두워 조명을 달아 보수하는 방안입니다. 다음으로는 자전거 정리 시설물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답사 결과 태평 탄천 입출구로 향하는 보행 통로인 다리 밑에는 무질서하게 자전거들이 방치되었다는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방비한 자전거의 재정비 사업으로 시민들의 보행길의 안전과 주변 경관을 해치는 것을 막고 더블 파킹 지붕 당면형 정리시설을 설치해 보행 공간을 확보하고 시민들의 안전 또한 실현시킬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합니다. 다음은 시야 확보를 위하여 사각지대에 거울을 설치하는 것인데요. 사진과 보다시피 탄천공원의 출입구가 매우 좁고 굽어져 있어 시야 확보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답사를 통해 체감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각지대 부근에 거울을 설치하여 주민들의 안전하고도 편안한 보행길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쓰레기통과 야외 테이블 설치 작업입니다. 야외 테이블로 사람들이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설이 절실하다고 판단하였으며 이 주변에 쓰레기통을 설치하여 공원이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고 더욱 청결하게 시설을 만들 수 있도록 고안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벤치 설치인데요. 이 인근 산책로를 따라 보행하던 주민들이 마땅히 휴식을 취할 공간이 부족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공원과 보행자 도로 중간마다 벤치를 설치하여 사람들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수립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보행자 및 자전거 도로 도색 보수 작업입니다. 분당 및 판교 지역 인근 탄천에 비한다면 인근 인프라 시설이 매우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답사를 다니면서 페인트가 지워져 있거나 제대로 보이지 않아 보행 공간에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도로 도색 작업을 통해 시민들이 여가시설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보완한 작업입니다. 이것은 반려견 놀이터 재정비 작업인데요. 공원 답사를 하면서 반려견 놀이터가 매우 미흡하다는 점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형견과 대형견의 구역을 나누고 반려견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펜스를 설치하여 사람과 반려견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한다면 더욱 친환경적인 성남시의 복지 공간을 실현할 것이라 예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스케이트 파크 조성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진을 보면 목적이 불분명한 공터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 부지에 스케이트 파크를 조성하여 주민들이 문화시설을 충분히 즐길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중심 나무를 식재하는 계획입니다. 올림픽 공원을 생각하면 딱 떠오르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나홀로 나무처럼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나무를 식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면서 이 그늘에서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며 휴식 공간 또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작업들의 사업 대상은 탄천 습지 생태원 방문객과 문화생활이나 여가생활을 즐기는 주민들을 위해 휴식 공간이나 복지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기대 효과로는 환경 재정비를 통해 탄천 습지 생태원 및 성남시의 발전입니다. 더불어 태평 탄천 인근 개선 계획을 통해 성남시의 신시가지와 구시가지 지역의 지역 격차 문제를 완화하여 시민들이 안전하게 자연 복지 공간이 실현됩니다. 마지막 효과로는 향후 지속 가능한 성남시의 커뮤니티 공간을 형성해 코로나로 인해 어려웠던 소통의 공간을 재활성화하여 이십일 세기 인간과 자연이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을 계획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이상으로 성남나라 도조공주의 탄천 인근 공간 재정비 사업의 사업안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